안녕하세요. 십 분의 책 한 권을 풀어주는 수학쌤 이학주입니다. 오늘은 이기는 몸, 어제에 이어서 어, 귀와 탈모와 그다음에 섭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나온 귀고요. 어, 우선 귀를 살펴보면요. 귀라는 부분에서 대표적인 질병이 이명이라는 질병이 있는데요. 실제 소리 자극 없이 스스로 소리를 느끼는 현상을 이명이라고 하고요. 청력 검사를 했을 때 이명 환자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난청 환자라는 거죠. 이명과 난청은 함께 온다는 부분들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전정기관에 이상이 생기면 회전성 어지럼증과 메스꺼움, 구토, 두통 이런 부분들이 이제 원인이 되는 거죠. 우리가 이제 뭐 제자리에서 여러 번 돈다든가 뭐 이런 일이 반복이 되면 이런 느낌들 받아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자, 이석증. 이석증은 아침 기상 또는 수면 중에 돌아 누웠을 때 회전성 어지러움이 일어나는 어떤 증상을 얘기하는 질병이고요. 귀에는 이렇게 크게 한 세 가지 정도의 질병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음, 그 다음 살펴볼 내용이 탈모인데요. 어, 현대인들에게 엄청난 문제가 되는 부분인데요. 음, 탈모 원인은 이제 테스토스테론이라는 호르몬 때문에 그런 거고요. 원형 탈모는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생길 수가 있는데 그 이유를 보면 어, 스트레스, 그다음 자가 면역 질환, 내분비 장애 등등의 이유로 인해서 이 원형 탈모의 어, 증상이 일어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중 제일 큰 게 제가 볼 때는 스트레스가 모든 만병의 근원이지만 탈모에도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되지 않나 싶어요. 그럼 탈모를 진단하는 기준은 뭐냐? 하루에 백 개 이상의 머리카락이 빠지는 경우, 이 백 개 이상이 빠지는 경우가 됐을 때 이 탈모의 어떤 시작이 되었다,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우리가 판단할 할 수가 있고요. 탈모를 치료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어, 적당한 샴푸, 샴푸를 많이 쓴다고 좋은 게 아니고요. 적당량의 샴푸를 쓰는 게 좋은 거고요. 아침보단 저녁에 샴푸. 이 말은 이제 아침에 생활을 이제 하루 동안 하고 머리에 여러 가지 노폐물이 쌓였을 때, 즉 저녁에 그 샴푸를 했을 때, 어, 어떤 두피에 두피 건강에 훨씬 더 좋은 상황이, 상태를 만들 수 있다는 부분이고요. 완전한 건조를 시킨 후에 잠자리에 들어야 되고, 어, 단백질과 필수 미네랄, 스트레스 관리, 이 부분을 꼭 해줘야지만이 탈모 치료 또는 예방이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 다음 나온 내용이요.
섭생이란 부분인데요. 이 섭생이라는 거는 어, 그 의미를 먼저 살펴보기 전에요. 먼저 건강한 장수의 의미를 먼저 살펴볼게요. 잘 먹고 마, 잘 먹고 마시고 잘 배변 활동하는 삶, 이 세 가지죠. 잘 먹고 잘 마시고 잘 배변 활동을 하면 건강한 장수의 기본 조건이 어, 채워진 부분이고요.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식사 습관, 그다음 무엇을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하고요. 또 더더욱 중요한 게 소식인 것 같아요. 저도 요즘 건강책을 읽은 이후에 소식을 일부러 그 의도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확실히 소식을 하면 속이 편하고 어, 다른 일을 할 때 더 집중을 더 잘할 수 있는 부분은 확실한 것 같아요. 어, 소식을 하게 되면 대사가 감소가 되고 활성산소가 감소가 되면서 외부 스트레스로부터 방어력이 상승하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공복 상태에서 우리가 이런 일이 오토파지라는 어떤 현상인데요. 이 오토파지라는 건 자기 포식이라는 부분이죠. 즉 오토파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요. 세포 내에 구성 요소를 분해를 하고 그리고 아미노산 에너지 활동을 하면서 세균 및 바이러스를 제거하는 이 전체적인 활동을 이젠 오토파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보면은 십육 대 팔 법칙이 있는데요. 열여섯 시간은 단식을 하고 여덟 시간 중에서 두 끼를 먹는다. 건강한 사람의 다이어트에는 굉장히 유의미한데, 만약에 몸에 질병이 있거나 어떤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조심해야 될 부분이고요. 의사 선생님과 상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력 운동을 필히 병행을 해야 된다는 부분 꼭 기억을 하시고요. 아침 식사는 이제 사람마다 상황마다 자기만의 패턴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어, 예전에 학교 다닐 때는 이제 집에서 엄마가 아침을 꼭 챙겨주셔가지고 꼭 먹었는데, 요즘은 뭐 안 먹은 지 꽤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은 굳이 제가 정말 배고프지 않는 이상은 먹질 않고 있고요. 저는 이제 홍차에 흑설탕을 타가지고 어, 마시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공복감이 확실히 덜하더라고요. 채식, 어, 체중 증가의 주범은 단백질이 아닌 정제된 탄수화물과 필수 아미노산의 부족으로 인한 질병의 원인이다. 그러니까 정제된 탄수화물이 어, 그 체중 증가의 주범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필수 아미노산이 부족이 되면 이로 인해서 질병의 원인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채식을 꼭 해야 된다는 부분이고요. 건강한 채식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단백질을 안 먹는 채식이 아니라, 그러니까 뭐 우리가 얘기하는 건강하지 못한 비건이라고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채식의 채식주의자들도 이제 여러 가지 어떤 어 수준에 따라서 나눠지고 있는데, 음, 이런 부분들에 꼭 잘 살펴보시고 자기 건강 상태에 맞춰서 어, 단백질을 섭취하면서 건강한 채식을 해야 된다는 부분 꼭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이제 케바케가 있기 때문에 개인별로 꼭 어, 본인의 몸을 잘 파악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어, 어떤 식사를 하실 때 영양분을 꼭 어, 고루고루 섭취하시는 게 좋은 것 같고, 본인이 본인 몸을 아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저는 이제 오늘 하면서 이제 깨달은 부분이, 아, 공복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부분이 오토파지로 인해서 배고프지가 않은 거구나 라는 걸 좀 깨달았고요. 아, 지금 하는 공복에 어떻게 하면 좀 더 건강한 채식을 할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써서 어, 시장에서 장을 보거나 뭐 물건을 주문할 때, 음식을 주문할 때도 어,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신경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날씨가 아침에 엄청 비가 왔는데 지금은 또 굉장히 또 맑아졌어요. 그래서 어, 비가 오면서 황사가 많이 씻겨 나가서 그러지 않나 싶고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